어,
이따가, 예. 저거는 지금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해보세요. 네, 한번 해보세요.
길달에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저기 앞에서 이거는 면이 조금 다채롭네요.
잡으실 때, 네. 오각형 그립입니다.
왜 오각형인 거죠?
네.
이것도 이유가 있나요?
제 손을 말아서 보면은 여기 오각이 잡혀져요.
네.
그 그립 각, 손 각 그대로 잡을 수 있게끔 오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오각. 이거 잡는 거는 제가 원래는 이렇게 잡는데 똑같이 잡으면 되나요?
네. 네, 뭐 그거는 구분은 하지는 않는데 기본은 스내그는 왼손 엄지노랑 오른손 엄지 빨강으로 잡습니다.
네. 네. 선생님!
<laughs> 가까이 가서 알려주세요.
<laughs> 선생님 알려주세요.
네, 과장님.
<laughs> 이겨내세요!
<laughs>
네, 골프랑 스내그가 다른 점은 스내그는 네, 들고 합니다.
과장님 이겨내세요. 네. 선생님 눈높이가 안 맞아요.
네, 네, 들고, 네, 위로 들고 오른손으로 클럽 가운데 잡으시고요.
<laughs> 들고 해요? 어떻게 할까요? 아, 들고. 여길 잡아요?
네, 잡고 일단 왼손 엄지 노랑, 네, 그 다음에 연결, 오른손 엄지 빨강, 엄지 빨강, 네, 네, 그 다음에 팔 쭉 뻗고 배꼽 인사하듯이 안녕하세요.
네. 아. 노랑. 연결. 오른손 엄지 빨강. 아, 이렇게 잡는구나. 조금 다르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렇죠. 왼발 조금, 오른발 조금, 무릎 까딱.
네. 네. 무릎 까딱?
네, 그렇게 잡습니다. 그러면 양팔과 클럽이 알파벳 대문자 Y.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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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 아, Y.
네, Y 자세입니다. 그래서 네.
Y 자세. 선생님, 이거 어떻게 왔다 갔다 해요? 어떻게 쳐요?
6시를 기준으로 7시에서 5시 시계추처럼 똑딱, 네, 똑딱, 네, 네, 공 하나 놓아보세요.
네. 이렇게 똑딱, 똑딱. 선생님, 저 쳐볼래요.
네, 공 하나 놓아보세요.
<laughs> 아, 왜 좋아하는 색깔 안 물어봐요? 저 서운해요. 아까도 물어보셨잖아요, 리허설 때.
좋아하는 색깔 빨간색이실 것 같아요.
싫어해요, 저. <laughs> 빨간색 주세요. <laughs> 자, 해보겠습니다.
자, 빨간색 직접 놓아야죠.
아, 학생이 직접 넣나요?
네, 파란색 숫자 6 앞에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어디다가 놔요?
네, 놓고 똑같이 Y 자세.
Y 자세.
네, 같이 똑딱.
7에서 5까지 똑딱. 칭찬이 좀 약한데.
좀 더 세게 하면 제가 리액션을 크게 한번 듬뿍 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아, 좀 더 세게?
네, 좀 더 세게.
아, 알겠습니다. 아, 저는 퍼터라고 생각하고 살살 했거든요.
네, 네, 좀 더 크게.
조금 더 힘 있게 해야 되는군요. 크게? 7시, 5시까지.
에서 5시까지 똑딱 이렇게 크게. 이런 큰 목소리로.
<laughs> 방금 화내신 것 같은데.
네. 아니요. 똑딱. 스윙의 크기를 목소리로 조금 표현을 하게끔.
네. 네. 아, 똑딱!
딱. 오, good shot.
고경민 어린이 성공!
이렇게.
<laughs> 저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이거 재밌는데요?
네.
그리고 이게 확실히 기준점이 색깔로 나눠져 있으니까 그립을 배울 때 성인들도 사실 처음엔 되게 헷갈려 하거든요.
무게감 잡고. 네.
이거 손 어디다 놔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이러는데 성인분들도 좀 색깔 표시해서 레슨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해가 쏙 됩니다.
네. 네. 손의 위치만 바로바로 잡을 수만 있으면 스윙이 바로 나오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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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까 요 동그라미에 숫자가 써 있어서 어디서 어디까지 들어야 되는지도 확실히 그림이 그려지고 어떤 길로 가야 될지도 되게 잘 보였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또 댓글에 고경민 어린이 선생님한테 화내지 말기요. 까탈스런 어린이네. 제가 뭐 그렇죠 뭐.
<laughs> 이런 어린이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있습니다.
그렇죠. 좀 다양하게. 네, 그런 어린이라고 생각하고 이따가는 착한 어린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는 다 봤고 롤러는 다 봤고 요 왼쪽에 있는 거는 이거는 뭐라고 부르나요?
롤러. 공을 발사한다라고 해서 런처.
네, 런처.
네, 아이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건 아이언.
네.
헤드가 진짜 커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솔직히 골프 클럽 헤드 너무 작지 않습니까? 골프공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요.
근데 정말 easy and fun. 굉장히 큽니다. <laughs> 네, 딱 눈에 띄고 이거는 그리고 엄청 공도 더 쉽게 뜰 것 같아요.
쉽고, 네.
딱 보기만 해도.
네, 맞아요.
약간 샌드 같이 생겼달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아까 프로님 공 치실 때 공 무게 느껴지셨어요?
무게는 뭐 거의, 예.
골프공이랑 저희 스내그볼이 무게가 똑같아요.
네. 진짜요? 근데 괜히 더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네.
생긴 거가 그래서 그런가?
근데 크기가 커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접하기가 정말 쉽고요. 네, 진짜 좋습니다.
그렇구나. 오, 얘는 뭐 이렇게 설명할 포인트 없나요? 과장님? 어떻게? 뭐 여기 안에다가 뭐 담는 건가요?
아니, 동일하게 이 친구도 이 포인트가 있고요.
<laughs> 네.
그립, 결국에는 그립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립에 또 색깔이 있군요.
네, 골프의 어려운 부분이 그립 잡는 방법인데 왼손 엄지 노랑, 오른손 엄지 빨강 두 가지만 기억을 하면 그립을 런처도 잡을 수 있고 퍼터도 잡을 수 있고, 네, 롤러도 잡을 수 있고, 네.
네. 네. 네. 아, 네. 당일에 바로 배울 수 있군요. 그럼 이걸로 풀스윙 확 때리면 몇 미터 정도 저 공이 날아가나요?
네. 50에서 60m 사이까지 날아갑니다.
꽤 멀리 가네요.
네.
오, 50에서 60m 사이 정도까지.
네.
여기 그런 질문이 있어서 여쭤봤던 건데요.
그래서 스내그로 대회를 할 때 파3, 파4, 파5 그 기준이 있습니다.
네. 네.
거리 기준이.
파3는 몇 미터 정도에서?
40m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꽤 긴 거리에서 하네요.
네.
오, 파3, 파4는 40에서 80m.
그리고 네, 파4는 40에서 80m. 80, 네.
네.
그 다음에 파5는 80m 이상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러면 약간 여자, 남자 티가 있나요? 이렇게 뭔가 대회를 할 때?
그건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저희 초등학교 대회에서는 구분은 없습니다.
네. 네. 아, 동일하게.
네. 네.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거 런처죠, 런처.
네, 런처.
런처는 알아봤고, 지금 요거? 요 녀석이, 이건 제가 진짜 뭔지 모르겠어요.
네.
이것도 골프채 모양도 아니고, 그거는 그림 연습하는 건가요?
네. 네.
뭐죠?
그림도 연습을 하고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어이? 오! 애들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약간 방구 소리 같은 거.
네.
<laughs> 맞아.
<laughs> 아,
애들이 이런 걸
맞아.
그쵸.
좋아하는데, 네, 이런 청각적인 피드백을 줄 수 있는 도구예요.
소리가 귀엽네요.
얘로
그게 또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네.
이렇게 코킹.
아, 코킹하는 거구나.
네, 코킹을 만들어줍니다.
우리 골프의 L2L 자세.
L2에 그림 아까 노란색이랑 빨간색이었나?
네, 왼손 엄지 노랑, 오른손 엄지 빨강.
노랑. 자, 여기서 어떻게 해요?
과장님 너무 멀리 계신 것 같아요.
L 모양.
거리가 너무 먼데요?
여기서 알려주세요.
아, 네네.
<laughs>
팔 쭉 펴고 9시.
저는 알파벳을 못 배웠어요.
니은자로 얘기해 드릴게요. 네, 니은자.
<laughs> 나이스, 이겨냈어!
네, 니은자.
이겨냈어!
네, 네, 니은자.
니은.
네, 그러면 소리가 납니다.
오! 소리가 나요, 여러분.
다시 Y.
다시 Y.
그 다음에 반대로 니은자.
아, Y. 왜 안 나요?
<laughs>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한번. 네.
오잉?
반대로.
오잉.
네.
근데 소리가 약간 시시각각 바뀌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네. 아니요.
약간 슬펐다가 기뻤다가 하는 것 같은데 오잉!
지금 그렇게 되고 있어요. 네네. 네, 맞아요.
오잉! 이러는 것 같은데?
나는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있어요?
네.
잘 집었네? 이거 무슨 원리죠?
맞춰보세요.
오잉?
맞춰보세요.
오잉?
나는 원리.
소리에 지금 집중하셨는데요?
소리.
<laughs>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저 이거 집에 가져가도 돼요? <laughs> 이 원리, 이 속도인가?
드릴게요. 네.
이게 빠르게 가면 뭔가 소리가 좀 더 얄미로워지고 약간 슬퍼지고 그런 차이 있는 것 같은데?
또 있어요. 빠르기도 맞고. 네. 좀 더, 네. 지고. 그런 것도 있고, 네.
네, 하나 더?
그 다음에 세워지는 거랑 눕혀지는 거.
그건 알고 있었죠.
네.
<laughs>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눕혀지고, 그 다음에 세워지고. 지금은 이제 앞쪽으로 갈 때 좀 많이 눕혀져서 가서.
네.
네.
눕혀져서 가서
네. 소리가, 네. 그렇게 조금 이제 기울기의 소리를 찾아야죠. 자기의 기울기를.
눕혀지면 진짜 소리가 안 나요, 프로님.
소리가 아예 안 나요.
완전
네.
네.
눕혀볼게요.
네.
진짜 소리가 안 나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일반 분들 백스윙 할 때 너무 처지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거 할 때도 좋겠는데요?
그런 분들 수정할 때도, 네, 사용을 하십니다.
이게 너무 눕히면 여러분 소리가 안 나요.
네, 아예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약간
L. 네, 이 정도의 소리.
이거 너무 좋다. 오, 이거 저 레슨 할 때 저 오늘 구매 각입니다. 네, 레슨 할 때 써도 되겠는데요?
제가 자주 써요.
이거 진짜 괜찮은데요?
네, 어른들, 이제 성인분들 할 때.
좋다. 너무 좋다. 재밌어. 저 너무 신나요, 지금, 여러분. 어린 아이로 돌아간 것 같아. 안 그래도 저 연령이 많이 낮은데 <laughs> 돌아간 것 같아요. 지금 호가니 님이 이거 필드에서도 쳐도 돼요? 이 런처나 이런 걸로?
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 필드에서도 쳐도 됩니다. 여기 어린이 컨셉 짱 귀염. 이 순간 즐겨야 돼. <laughs> 집에서 연습하기도 좋겠네요, 일반인도. 그쵸? 집에서도 연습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